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무지개건강 박쌤입니다. 또 한 주는 어떻게 보내셨나요? 어, 눈이 엄청 많이 왔었죠. 어, 다들 눈 피해는 없으신지 어, 뭐 걱정스럽습니다. 어, 다니기도 되게 불편하고 어, 운전하는데도 상당히 애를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그나마 이제 오늘은 영상이라 음, 어, 눈들이 많이 녹았기 때문에 그나마 이제 좀 불편하신 건 좀 덜었을 건데, 하여간 항상 다니실 때 아직도 빙판이 골목길 같은 데 많더라고요. 조심히 다니시기를 또 한번 기원해 봅니다. 예. 또 계속 이어서 효소의 비밀, 어, 백십오 페이지에 인간을 건강하게 만드는 식품의 조건 해갖고 이런 이제 조건들이 나오거든요. 어, 우리는 정말 인간을 건강하게 만드는 식품들을 먹어야 되는데, 어, 이게 좀 안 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조건을, 어, 한 세 가지 정도로 분류를 했는데, 건강해지는 음식의 조건을 생각해보자. 첫째는 혈액이 원활하게 흐를 수 있는 혈액의 흐름이 좋아지는 음식이다. 혈액의 흐름이 좋아야 온몸에 영양소와 효소가 윤택하게 전달될 수 있기 때문이다. 둘째는 장내 부패가 적은 음식이다. 장내 부패는 병의 원인이며 미세 순환도 악화시킨다. 배변을 좋게 하는 음식도 장내 환경을 바로잡아준다. 셋째, 항산화력이나 항염증 작용이 강한 음식도 중요하다. 건강에 적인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기 때문이다. 활성산소의 제거도 인간이 건강하게 살기 위한, 위해 필요한 요소다. 그리고 충분한 에너지를 내는 음식이어야 한다. 어, 이런 조건들이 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현대인들이 먹고 사는 음식들을 생각해 보면 이런 조건들이 맞는지 상당히 의심스러운 부분이 많이 있죠. 어, 식이섬유도 없고 당분이 많기 때문에 끈적끈적하니 피가, 아, 혈액을 원활하게 흐를 수 없게 만들고, 어, 이런 것들이 대세가 되다 보니까 어떤 문제들이 생겨요? 예, 여러 가지 심혈관계 질환들이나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걸 가장 빠르게, 어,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일단은, 일단은, 음, 물을 많이 먹고 식이섬유 종류를 좀 많이 섭취하시는 것이 현대인들이 건강에 사는, 아, 아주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이제 개인 차, 차가 있기 때문에 딱 이것이 정답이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약간 어려, 애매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지만, 어, 옛날 우리 조상들이 먹든 드시든 그런 음식들로 우리가 식단을 구성한다고 한다면 아무래도 조금 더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지 않겠는가. 어, 인간을 건강하게 만드는 식품의 조건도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또 이제 세 번째 항산화력이나 이제 항염증 작용 얘기를 했는데, 항산화력, 그러니까 항산화가 굉장히 중요해가지고 광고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뭐 한때는 또 모든 질병의 원인은 또 뭐 유해산소다 해가지고 뭐 어마무시하게 또 항산화, 항산화를 강조를 했었는데, 이것도 아직까지는 딱 검증되지 않은, 사실은 뭐, 어, 이론, 이론이고요. 그렇다고 뭐 그게 뭐 잘못된 이론이라는 게 아니고 상당히 근접해 있는 이론이긴 하지만 과연 항산화제를 먹음으로 해서 인간이 어, 정말 뭐 유해산소를 다 제거할 수 있는가라는 이제 question mark는 과학적으로 다 풀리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뭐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문제들이 떠오르고 있긴 한데, 뭐 어쨌든 간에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이런 세 가지 조건을 갖춘 음식을 먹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제 백십팔 페이지에 보게 되면 뭐, 어, 병치료에 사용되어, 어, 사용되어 온 효소식 해가지고, 어, 뭐 이제 효소에 대한 얘기들이 쭉 나오는데, 뭐 이거는 그렇게 제가 지금 앞에, 앞에서 앞에 두 편과 오늘 설명드리는 것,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편에 설명드릴 것을, 어, 기준으로 하시면 그제 뭐 그렇게, 음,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파트 쓰리가 그렇게 끝납니다. 그래서 이제, 어, 파트 포가 시작되는데, 파트 포의 제목이 뭐냐면, 이건 정말 제가, 어, 이십 년 가까이 강의를 하면서도 항상 강조했던 부분인데요. 병의 근본 원인은 장과 장 속 세균에 있었다. 그러니까 장. 아, 모든 질병은 사실은 뭐 저 개인적으로는 위장에서 시작된다고 보고 있거든요. 음. 어, 우리 몸에 가장 필요한 영양소가 뭐냐면 뭐 대량 영양소 중에서도, 음, 단백질이 상당히 많이 필요합니다, 사실은. 근데 모든 질병을 일으키는 것은 단백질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참 아이러니한 거예요. 어, 근데 세상 이치가 그렇지 않나 싶습니다. 어, 결혼하는 이유가 헤어지는 이유고요. 어떤 일을 하는 이유가 그 일을 그만두는 이유가 같은 거거든요, 사실은. 어, 그러니까 마찬가지죠. 단백질이 상당히 중요하지만 모든 질병을 일으키는 것은 단백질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도 그렇게 크게 어긋나가지 않는, 음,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쨌든간 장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백이십팔 페이지에 이제 제이의 장, 아, 제이의 뇌, 장의 역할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시작이 됩니다. 어, 우리 조상님네들이 얼마나 현명하셨냐 하면 이런 얘기들을 항상 하셨습니다. 장청 이꼬로 뇌청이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지금 이게 과학적으로 완전히 거짐 다 밝혀진 상황인 거죠, 사실은. 예, 장이 깨끗해야만, 음, 뇌가 깨끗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성 변비나, 어, 뭐 또 뭐 장이 유해균이 많은 분들이나 장균총이 무너진 분들이나 이런 분들 보게 되면 항상, 어, 두통을 호소한다든지 뭐 뇌 쪽에 머리, 머리 쪽에, 그러니까 뇌 쪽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깁니다, 사실은. 음. 이 장에서는 장이라는 장기의 신비를 주제로 이야기를 진행하려 한다. 그 신비는 여러 방면에서 효소와 관련이 있다라고 이제 전제를 깔고 얘기를 합니다. 장은 소화, 흡수 그리고 면역이라는 건강의 최전선을 담당하는 장기다. 뇌나 간, 신장, 췌장 같은 주요 장기도 원래 장에서 발달해 생긴 것이다. 신경세포의 수도 뇌만큼은 아니지만 척수에 맞먹을 정도이며 이것이 장관을 둘러싸고 있다.
장을 건강하게 하는 젊음을 되찾아주는 것이 건강의 열쇠다. 결국 장이 건강해야 되거든요. 장이 굉장히 건강하려고 한다면 에, 아까 앞에서 어, 언급했던 삼 장 말미에 언급했던 좋은 음식, 우리 건강을 도와주는 음식에 대한 정의를 받아들이시고 거기에 맞는 음식들을 섭취하시는 것이 가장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인간을 나무에 비해 장이 얼마나 중요한 장기인지를 설명해 보겠다. 나무에는 뿌리가 있고 그 뿌리에는 영양흡수 세포가 있다. 우리 몸으로 생각을 해보십시오. 뿌리가 없으면 나무의 생명을 지탱하는 영양과 에너지가 들어오지 못한다. 이 뿌리가 인간의 장에 해당되며 영양흡수 세포는 소장의 장융모다. 그리고 토양의 영양이 내 장의 영양물이다. 참고로 나무 수액은 혈액이나 림프액이며 잎은 광합성으로 산소도 만들어내므로 폐에 해당할 것이다. 줄기는 인간의 근육, 뼈, 피부에 해당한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잘 원활히 돌아가려면 뭐예요? 뿌리가 튼튼해야 된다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가장 근본적인 게 장입니다. 사실은. 어, 장이 건강하지 못한 사람은 모든 면에서 건강하지는 못합니다. 위장이 약하신 분들이, 소화가, 아, 소화력이 떨어지신 분들이 좀 뭐랄까 이렇게 좀 체격이 좀 있고 살이 적당히 있거나 하지 하는 분들이 거짐 없어요. 장이 안 좋은 분들이 어때요? 위장, 특히 위장이 안 좋은 분들이 식사도 좀 제대로 못 하시고, 저희 선친도 그러셨지만 음, 그런 문제들이 생기는 겁니다. 왜? 여기서 어, 영양소들이 흡수돼서 내 몸을 가동시키는 에너지원이기 때문에 그렇죠. 음. 영양 흡수 세포가 있는 장 속의 환경이 건강하지 못하면 영양을 올바르게 흡수하지 못하며 건, 어, 토양인 장 속의 내용물이 부패하면 몸 자체가 썩고 만다. 이게 요즘 가장 얘기하는 뭐, 어, 몸 안에 독소를 유발시키기 때문에, 그러면 간과 신장이라는 곳은 어, 대사를 일으키고 순환을 시켜야 되는 곳인데 계속 어떻게 해요? 해독하기에 바쁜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제 역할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어, 이런 문제들 때문에 질병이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음. 하, 백삼십 페이지에 어, 제목이 항암제를 사용하지 않는 이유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얘기가 시작되는데, 장융모는 소장 전체에 걸쳐 약 삼천만 개가 있으며 융모 하나가 약 오천 개에 이르는 영양흡수세포로 뒤덮여 있다. 그러므로 소장 전체에 천오백억 개나 되는 영양흡수세포가 있다는 계산이 나온다. 즉, 이 방대한 수의 흡수세포가 영양을 흡수하는데 이 활동이 순조롭지 않으면 영양 부족에 빠져 이후에 중요한 대사가 원활하게 진행되지 못한다. 어, 저는 여기서 이거보다 약간 앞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은 어, 입과 위장에서 완전히 소화됐을 때 얘기인 거죠. 만약에 완전히 소화가 안 돼서 우리가 얘기하는 대량 영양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다 분해가 안 된다고 한다면 이렇게 많은 융모세포가 있다 하더라도, 장융모, 소장 융모세포가 있다 하더라도 분자가 크기 때문에 흡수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끔 가다가 광고들을 보게 되면 되게 답답한 광고들이 되게 많아요. 어떤 거예요? 음, 그, 그 뭐래더라? 뭐 콜라겐인데 뭐 저분자 콜라겐을 먹으면 뭐 좋아집니다. 아, 물론 뭐 나, 나빠진다는 그게 과장 광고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맞죠. 맞는데 콜라겐이라는 그, 그 자체를 흡수할 수 있느냐는 거예요. 소장 융모에서. 음. 결국은 우리 소장에서 장 융모를 통해서 흡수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탄수화물, 아, 포도당, 아미노산, 지방산 거기까지 쪼개져야 됩니다. 쪼개져야만 그 형태로 흡수가 됩니다. 근데 저분자 콜라겐이라고 하더라도 그 콜라겐은 분자 입자가 크기 때문에 소장 융모를 통과를 못해요. 그러면 큰 대, 대용량의 콜라겐을 먹은 것보다는 빨리 분해를 시킬 수 있겠죠. 그러니까 다시 분해를 했다가 받아들여서 다시 결합을 해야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와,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열광하는 분들을 보게 되면 좀 답답한 마음이 있습니다. 뭐 하려고, 어, 그럼 차라리 어, 단백질이나 단백질이나 콜라겐을 형성하려면 비타민 C가 필요하니까 아예 아미노산이나 어, 비타민 C를 섭취를 해서 빨리빨리 흡수시켜서 어, 결합을 하는 게 낫지, 내 몸은 또 에너지를 분해하는 데 쓰고 흡수하는 데 쓰고 다시 결합하는 데 쓸 이유가 있나 라는 생각들을 한 번씩 해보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야, 마케팅이 대단하다. 근데 저기에 속아 넘어가는 분들도 참 답답하다라는 생각을 한 번씩 합니다. 음. 우리는 건강하려면 정말 우리 인체에 대해서 조금씩은 이해를 하셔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 가지고 저분자 콜라겐을 먹느니 어, 단백질, 프로틴하고 그러니까 아미노산하고 비타민 C를 차라리 먹는 게 훨씬 더 우리 몸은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다라는 거죠. 아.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음식을 꼭꼭 씹어 먹어야 되고 위장에서 어, 입에서는 탄수화물을 분해하거든요. 위장에서는 아미노산을 쪼갭니다. 그러니까 단백질을 쪼갭니다. 그래서 아미노산을 만들고 입과 위장에서 다 분해되지 않은 탄수화물이나 아미노산, 아, 아미노산 단백질 같은 경우는 다시 소장 쪽으로 넘어오면서 담즙과 이자액에 의해서 완전히 분해가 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씹지 않고 그냥 대충대충 넘기면 아무리 우리 몸에서 담즙과 이자액이 나와서 노력을 해준다 하더라도 소장에 흡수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흡수되지 않은 단백질은 장벽에 박히는 거고, 이런 것들이 장누수 증후군을 일으키는 거고 혈액을 탁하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건강의 가장 기본은 뭐냐면 꾹꾹 씹어 먹는 거예요, 사실은. 응? 대단한 게 아니고요. 응. 그래서 이제 뭐 이, 이분은 의사 선생님이니까 암을 치료할 때 항암제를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몸속에 들어간 항암제가 이 장융모를 파괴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항암 치료 기간이 길어질수록 장융모 전체에 악영향을 끼친다. 그래서 뿌리를 시들, 시들게 하기 때문에 날 수가 없다. 그래서 항암제 쓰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고요. 자, 보십시오. 백삼십일 페이지에 모든 병은 소화불량에서 시작된다. 소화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 분해가 안 되는 거예요. 분해가 안 되면 흡수할 수가 없고, 흡수가 안 되면 몸에 이용할 수가 없는 거고요. 어, 아미노산 한 개는 모노펩티드, 두 개가 연결된 것은 디펩티드, 세 개가 연결된 것은 트리펩티드, 열 개 정도가 연결된 것은 올리고펩티드, 열 개에서 백 개 이상이 연결된 것은 폴리펩티드라고 부른다. 그리고 백 개 이상이 연결되면 단백질이라고 부른다. 이거를 하나, 아미노산 한 개로까지 쪼개져야 되는 거예요. 그걸 하는 역할이 위산인 거죠. 위산. 그러니까 위산 분비가 적다든지 하는 분들은, 위장이 약한 분들은 그래서 병이 걸리기 쉬운 거예요. 쉬운 체질이 돼버리는 거죠. 백삼십오 페이지에 한 번의 식사를 통해 몸속에 대량으로 들어오는 이 물질들을 하나하나 정성껏 분리하는 것은 엄청난 작업이다. 구슬이 일만여 개나 연결된 염주의 끈을 일일이 잘라내야 하는데 그 작업이 제대로 진행되지 못하고 열 개, 스무 개가 붙은 상태로 소화가 끝나버린 채 대장까지 갈 때가 있다. 이것이 소화불량 상태다. 이 상태에서는 영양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각종 폐해를 유발한다. 특히 단백질은 충분히 소화되지 않으면 미소화 단백질이 되어 남으며 대장에서 이것을 해로운 균이 분해해 질소 잔류물을 만든다. 이 질소 잔류물은 암과 수많은 난치병을 포함한 온갖 증상과 병의 원인이다. 즉 소화불량은 모든 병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다. 그래서 모든 병은 위장에서 출발한다고 하는 거예요, 제가. 음. 그래서 백삼십육 페이지에는 장누수 증후군, 현대인들은 이제 되게 많이 걸리죠. 분자 단위까지 분해된 영양소만 흡수되다가 아미노산이 백 개나 연결된 단백질이 들어온다면 어떻게 될까? 이것은 본래 혈액 속에 존재하지 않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면역계는 이것을 이물질로 판단하고 항체로 감싼다. 이 몸을 지, 아, 몸을 지키려는 이 행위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 바로 알레르기다. 자가면역 질환도 마찬가지예요. 천식과 비염, 꽃, 꽃가루병, 그러니까 화분증이라고 하죠. 아토피 피부염 같은 알레르기 질환뿐만 아니라 현재는 교원병과 크론병, 수많은 신경질환, 궤양성 대장염 같은 난치병도 이 장누수 증후군의 영향을 받는다고 알려져 있다. 제가 앞에서 설명드린 말씀이 뭐 책에 이렇게 다 나오지 않습니까?
어. 백사십 페이지에 다양한 유해물질들이 장에서 흡수되어 혈액을 더럽힌다. 모세혈관은 막히고 이 유해물질들은 들을 흡수한 세포는 기능혼란을 일으키며 생성된 대량의 노폐물이 조직에 체류하며 혈액순환 장애와 파괴를 진행한다. 이렇게 해서 각종 생활습관병을 초래하는 것이다. 뭐 건강이 대단한 게 아니에요, 사실은. 그래서 제가 강의할 때는 항상 말씀을 드렸거든요. 건강은 상식적인 얘기다. 왜 자꾸 전문적으로 가려고 하느냐. 어? 제가 어, 월요일, 아, 수요일, 수요일 날도 한 대여섯 분 있는 데서 말씀을 드렸어요. 뭐냐면 의사 선생님들은 건강에 대해서 잘 모르신다. 그러면 되게 좀 황당하신 분들은 많죠. 의사 선생님들은요, 질병에 대해 전문가지 건강에 대한 전문가는 아니세요. 그것들을 일반 개념을 빨리 잡으셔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건강 상담하러 어디 가요? 질병 전문가한테 가시죠. 그러니까 자꾸 질병만 처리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물론 그래서 요즘 뭐 티비에 보시면은 뭐, 모 박사님들 같은 경우 그래서 뭐 이제 뭐 디톡스 뭐, 그래, 뭐 그런 얘기, 식생활 얘기 나오죠. 의대 다닐 때는 그런 거 한 개도 안 배우거든요. 나와서 진료를 하시다 보니까 한계를 느끼시고 또 나름대로 공부를 하신 거죠. 그런 분들은 맞습니다, 사실은. 음. 어, 제 구독자분들은 좀 그런 생각을 빨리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주변에 얘기를 해주시는 게, 어, 참 좋습니다. 저도 진료비를 받아야 할까 생각합니다, 지금. <laughs> 아, 자, 장 속 세균의 효소는 체외 효소다라고 해갖고 장 균총을 얘기를 합니다. 예. 그래서, 어, 우리는, 어, 균총 중에서 그 유해균들은 나쁘다고 하지만 꼭 그렇지도 않거든요. 백사십오 페이지에 그게 나와 있어요. 병원균으로부터 우리의 몸을 지켜주는 해로운 균, 그래서 시겔라균. 어, 시겔라균이라고 하는 그 해로운 균이 있는데 얘네는 대장균이나 에어로게네스균, 그 다음에 클로스트리움 등 혐기성 세, 세균균을 방어해주고요. 살모넬라균도 박테로이데스나 뭐 클로스트리디움이라는 이 세균도 방어해주고요. 보툴리누스균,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이게 보톡스 독소입니다. 이게 혐기성 세균균을 방어해주고요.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몸에 유익균만 있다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에요. 균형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유익균과 유해균의 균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밸런스가. 음.
그래서 백사십칠 페이지에 보게 되면 뭐 저자의 새로운 이론이라고 해놨지만 효소의 종류나 해가지고 이렇게 쭉 분류를 해놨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시는 것도 되게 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가족 건강이나 이런 것들. 음. 백사십구 페이지에는 또 암과 식이섬유에 관계해가지고 이제 뭐 식이섬유는 이상지질혈증과 당뇨병, 죽상동맥경화증을 방지하고 변비를 해소한다. 또한 모든 암의 예방에 커다란 역할을 담당한다. 식이섬유는 효소식과 함께 인간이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존재였던 것이다. 그런데 식품영양학에서 뭐라고 했대요? 아, 소화도 안 되는 거 먹지 마라. 근데 이제 그러다 자꾸 질병이 생기는 거 나중에 해보니까 아, 식이섬유가 중요했구나라고 해서 다시 육 대 영양소로 잡아 넣죠. 아, 되게 슬픈 얘기예요, 사실은. 음. 만약 포화지방산이 없어진다면 세포막이 붕괴되어 세포가 존재할 수 없게 된다. 요컨대 포화지방산은 세포막 형성에 없어서는 안 될 영양소다. 근데 포화지방은 뭐라 그랬어요? 포화지방은 심혈관계 질환을 일으켜서 해롭다, 먹지 마라 그랬죠. 그러면서 포화지방 대신 뭘 만들어냈어요? 아, 트랜스지방을 만들어냈죠. 심혈관계 더 해로운 것. 아세트산과 프로피온산, 부티르산 등의 단쇄지방산은 이것은 균총이 만들어내는, 유익균들이 만들어내는 지방산이죠. 단쇄지방산은 수용성 식이섬유나 당질의 발효를 통해 생기는 물질로 인간의 면역력을 높이고 건강을 향상 유지시키는 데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부티르산 같은 경우는 어, 균, 균총의 다양성을 굉장히 늘린다고 해서 어, 중요성이 점점 음, 올라가고 있죠. 자, 보세요. 단쇄지방산의 주된 재료는 숙성된 과일과 미역, 다시마 등에 들어있는 수용성 식이섬유다. 또한 곡물과 콩류, 버섯에 들어있는 불용성 식이섬유도 재료가 되며 그 밖에 흑초와 식초, 우메보시, 피클, 초무침, 염교, 절임, 김치 같은 발효식품도 단쇄지방산의 재료가 된다. 그런데 이거 전부 어떤 음식이에요? 짠 음식이죠. 그래서 이런 걸 먹으면 자꾸 병 걸린다고 먹지 못하게 하죠. 못 먹으니까 어떻게 돼요? 병이 걸리죠. 어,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예, 문제가 되는 게 아닌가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음. 오늘 제 동영상을 보신 분들은 또 한번 그거를 생각을 하시고 효소에 대해서 또 많은 섭취를 하시기를 당부드리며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